저 말인가요? 내 이름은 종타쿠, 오덕이죠. 우리 종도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은 인기 애니메이션 귀멸의 칼날에서 최강의 요리이치가 렌고쿠 쿄쥬로로 전생한다면 어떻게 될지에 대한 가상 시나리오 삼 부입니다. 이 영상에는 원작의 스포일러와 개인적인 견해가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大丈夫ですか？
그럼 시작해볼까요? 저번 영상에서는 쿄쥬로가 오바나이와 미치리, 타마요와 유시로까지 자신의 별장에 끌어들여 동료가 되는 것까지 전개했었죠. 저번 영상을 보지 않으신 분들은 보고 오신 게 이 영상을 이해하고 즐기는 데 수월하니 보고 온 것 추천드리고요. 이 가상 시나리오 컨텐츠는 원작의 고증을 철저히 따져가는 매끄러운 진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설정으로나 능력치 보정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 시작하겠습니다. 쿄쥬로는 오바나이와 미치리, 탄지로 남매, 타마요 유시로와 함께 지내면서 동료들의 실력을 향상시켜줬고, 미치리와 탄지로는 금세 강해져 귀살대 선별시험에서 합격하게 되었죠. 한편 타마요는 쿄쥬로를 따로 불러 일단 네즈코를 인간으로 되돌리기 위한 약을 만들려면 십이 개월의 혈귀들의 피가 필요한데 당신의 힘이라면 아무 문제 없이 상현의 혈귀들은 물론 무장까지 손쉽게 퇴치할 수 있겠지만 그 강한 것이 마냥 좋은 쪽으로만 작용하지는 않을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쿄쥬로는 그게 무슨 소리냐고 어리둥절하며 묻자 타마요는 무잔 예전에 당신과 만났을 때와는 달리 당신에게 패배한 이후로 일반적으로 모습을 잘 드러내지 않고 조심성이 훨씬 높아졌다고 했죠. 지금까지 귀살대원들 중에는 예전에 당신처럼 강한 검사가 나오지 않았기에 조금씩 조금씩 밖에 나와 인간들을 죽이고 혈귀로 만들고는 하지만 당신 같은 존재가 다시 이 세상에 나왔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무잔 다시 한번 꽁꽁 숨어버릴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무잔의 꼬리를 완전히 잡기 전까지는 최대한 많은 정보를 모아야 하기 때문에 당신은 십이 개월의 혈귀들을 상대할 때 너무 압도적인 강함을 보여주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했죠. 쿄쥬로는 그 말 듣더니 충분히 일리가 있는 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우선 쿄쥬로는 십이 개월의 혈귀가 있다는 나타고산으로 출격을 했고 그 임무에는 막 귀살대원이 된 미치리를 데려갔죠. 미치리는 귀살대원이 되고 처음 받는 임무에 두근두근거린다며 신나했고 쿄쥬로는 임무는 위험하니 긴장을 늦춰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산에 조금 더 올라가자 미치리는 쿄쥬로의 옷자락을 잡으면서 쿄쥬로씨, 여긴 거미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혈귀는 별로 안 무서운데 거미는 좀 무서워서 라고 하며 꼼지락거렸죠. 쿄쥬로는 그 거미 입장에서는 네가 곰보다도 훨씬 위압감이 넘치는 상대로 볼 테니 걱정 마라 라고 다독였고, 미치리는 고, 곰? 이라고 하며 어린 시절 또래 아이들이 자신을 곰이라고 불렀던 기억이 떠올라 눈물이 핑글핑글 맺혔습니다. 그때 쿄쥬로는 날카로운 감각으로 주변을 경계했고 칼을 꺼내 공중을 휘저는 듯 했죠. 미치리는 뭐하는 거냐고 물었고 쿄쥬로가 휘두른 쪽에는 거미줄들이 힘없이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면서 바스락 소리가 나며 앞에 여러 귀살대 검사들이 휘적휘적 걸어나왔고 미치리는 아, 저 사람들은 우리 편이네요. 힘이 없어 보이는데 괜찮으세요? 라고 하며 그들에게 뛰어갔죠. 미치리가 그들에게 다가가자 그 귀살대원들은 미치리의 칼을 휘둘렀고 그 순간 쿄쥬로가 미치리를 낚아채 그 공격들을 피했습니다. 쿄쥬로는 미치리에게 저들은 지금 혈귀에게 조종당하고 있는 것 같다. 함부로 접근했다가 다칠 뻔했어 라고 했고 미치리는 그저 쿄쥬로의 박력에 하트뿅뿅이 되었죠. 쿄쥬로는 미치리에게 이들은 거미줄에 의해 조종당하고 있는 것 같으니 이들을 움직이지 못하게 제압을 하라고 하며 자신은 이 거미줄의 주인을 가서 퇴치하겠다고 했습니다. 미치리는 자신에게 맡긴 임무에 열심히 하겠다며 두 주먹을 불끈 쥐었고 귀살대원들을 모두 나무 위로 걸어 움직이지 못하게 했죠. 한편 쿄쥬로는 거미줄을 따라 쭉 나아갔고 꽤나 뛰어간 끝에 엄마 거미혈귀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엄마 혈귀는 자신의 위치를 곧바로 간파한 쿄쥬로에 대해 깜짝 놀랐지만 자신의 주변에 여러 거미혈귀가 있었기에 넌 죽으러 제 발로 들어온 것이라고 하며 크게 웃었죠. 하지만 쿄쥬로에게는 주변에 숨어있는 거미혈귀들의 모습이 다 비쳐 보였고 아무런 거리낌 없이 엄마 거미혈귀를 향해 다가갔습니다. 그러자 여러 거미혈귀들이 튀어나와 쿄쥬로의 뒤를 노렸고 쿄쥬로는 한 번의 검 휘두름으로 그 거미혈귀들의 목을 날려버린 후 충격에 놀란 엄마 거미혈귀에 다가가 목을 베어버렸죠. 한편 미치리는 나무에 걸어놓은 귀살대원들의 거미줄이 풀리자 떨어지는 귀살대원들을 다치지 않게 받아줬고 안전한 한 구석에 그들을 놓아준 뒤 뿌듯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어디서 쿵쿵거리는 소리와 함께 거대한 아빠 거미혈귀가 튀어나와 미치리에게 주먹을 휘둘렀고 미치리는 가까스로 그 주먹을 가드에 막았지만 멀리 튕겨져 날아갔죠. 아빠 거미혈귀는 내 주먹은 막는다고 해도 온몸의 뼈가 바스라져 버리지 라고 하며 승리를 장담했고 미치리가 한 구석에 놓아놓은 귀살대원들을 죽이기 위해 그들에 다가갔습니다. 그런데 그때 미치리가 뛰어와 아빠 거미혈귀에게 펀치를 날렸고 아빠 거미혈귀는 그 주먹에 복부를 강타당했죠. 혈귀 입장에서는 여자애가 주먹으로 때려봤자 얼마나 아프겠냐는 생각으로 복근에 힘을 단단히 주고 막았는데 내장이 전부 파열되어 버릴 만큼의 충격을 받았고 그대로 피를 토하며 쓰러져 버렸습니다. 아빠 거미혈귀는 미치리에게 너 이 녀석 괴물이냐? 라고 했고 미치리는 당황해하면서 당신에겐 그런 소리 듣고 싶지 않네요 라고 하며 칼을 꺼내들었죠. 아빠 거미혈귀는 겨우 회복을 하며 봐주지 않겠다고 뛰어들었고 미치리는 쿄쥬로에게 배운 화염의 호흡을 자신의 식대로 변형시킨 사랑의 호흡을 시전했습니다. 미치리의 유연한 몸놀림과 채찍처럼 유연한 영검에서 나오는 예측할 수 없는 궤도, 거기에 미치리의 괴력까지 더해지자 무시무시한 검술이 되었고 그 공격은 아빠 거미혈귀의 온몸을 갈갈이 베어버렸죠. 한편 쿄쥬로는 산에서 가장 커다란 귀가 느껴지는 곳으로 향했고 그 근처에 가자마자 온갖 날카로운 거미줄들이 쿄쥬로를 공격했습니다. 쿄쥬로는 그 거미줄들의 약한 부분을 한눈에 알아봤기에 그곳을 베어넘겼고 감이 좋은 녀석인가? 라고 하며 하얀 옷 루이가 나왔죠. 쿄쥬로는 루이를 보고 곧바로 뛰어가 목을 날려버릴까 하다가 너무 본 실력을 보여주면 안 된다는 타마요의 말이 떠올라 조금은 놀아줘야겠다는 생각을 했죠. 루이는 쿄쥬로에게 사정없이 거미줄을 날리며 압박해왔고 쿄쥬로는 그 거미줄이 닿을랑말랑할 때 피하며 루이에게 어떤 희망의 끈을 놓지 않게 했습니다. 루이는 조금만 더 압박을 하면 저 검사 녀석이 지쳐서 자신의 거미줄이 닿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쿄쥬로의 움직임은 여전히 발팔한 상태였죠. 쿄쥬로는 이쯤이면 되었으려나? 라고 하며 화염의 호흡을 사용해 거미줄을 베어내며 루이에게 가까이 다가갔고, 루이는 순간적인 쿄쥬로의 기백에 공포를 느꼈습니다. 루이는 일단 거리를 두고 싸워야겠다며 뒤로 물러서려고 했는데 이미 쿄쥬로의 칼이 자신의 목을 베어버렸다는 걸 알았죠. 루이는 비명을 지르면서 나는 이렇게 퇴치를 당하지만 다른 강력한 혈귀들이 널 무참히 찢어 죽일 거라고 저주를 퍼붓으며 몸이 붕괴해갔고, 쿄쥬로는 묵묵히 루이의 피를 유리병에 담으며 뒤로 돌아섰습니다. 쿄쥬로가 하연을 잡았다는 소식에 귀살대에서는 이제 슬슬 차기 염주 자리에 쿄쥬로가 들어가야 되지 않나 생각을 했고, 신주로 역시 이제 자신의 염주 자리를 쿄쥬로에게 넘겨주고 술이나 즐기며 살 거라고 했죠. 그렇게 은퇴 전 마지막 임무를 받은 신주로, 신주로는 혈귀 한 마리를 단숨에 해치운 뒤 드디어 이걸로 귀살대 생활도 끝인가? 라고 하며 허리춤에 차고 있던 술병을 꺼내들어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뭔가 자신의 시대가 끝나고 아들의 시대가 온다는 것에 후련하기도 하면서 씁쓸해지기도 하는 마음, 오늘따라 술이 빨리 취한다면서 계속 부어라 마셔라 하고 있었죠. 그런데 그때 그 모습을 보니 이 녀석 염주냐? 라는 소리가 들렸고, 그 소리가 들린 쪽을 보니 눈에 상현삼 표식이 있는 혈귀가 있었습니다. 신주로는 이거 참 오늘 내 임무는 다 끝났는데 연장 근무인가? 난감하군 이라고 하며 칼을 꺼냈고, 아카는 어디 염주의 실력을 좀 볼까? 라고 하며 곧바로 그에게 뛰어들었죠. 그렇게 치열한 공방을 펼치던 신주로, 하지만 역시나 술이 취한 상태로는 제대로 된 기량이 나올 수가 없었고 아카자의 주먹에 몸 여러 군데를 타격당하고 말았습니다. 아카는 확실히 염주는 항상 강한 편이었다고 싸운 재미가 쏠쏠하다고 하며 신주로를 더욱 압박했고, 신주로는 아카자의 난타를 방어하는 데에만 급급했죠. 아카야는 좀 더 속도를 올려볼까? 라고 하며 파괴살라츠 미션에 공격의 명중률을 올리며 서서히 신주로의 체력을 깎았습니다. 신주로는 아무리 자신이 취해서도 염주였던 자신이 이렇게 허무하게 질 수 없다며 자신의 화염의 호흡 모든 형을 아카자에게 쏟아냈죠. 하지만 아카자의 파괴살 아침은 상대의 투기를 읽어 공격 방향을 알아채는 공격에 특화된 화염의 호흡 사용자에게 상성이 안 좋았고, 신주로는 아카자에게 제대로 공격을 성공시킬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자 신주로는 마지막으로 렌고쿠 가문의 최종 비기인 연옥을 시전하고 준비를 했죠. 하지만 점점 몸의 데미지가 누적되자 신주로는 그 자리에서 한 발자국도 움직일 수가 없었고, 아카야는 파괴살 멸식을 사용해 신주로의 복부를 뚫어버렸습니다. 아카야는 이걸로 당대 염주도 끝인가? 그동안 죽여온 염주들보다 다소 쉬운 녀석이로군 이라고 했죠. 그러자 신주로는 크크크 웃으면서 미안하지만 난 염주가 아니야. 내 녀석을 만나기 전에 은퇴했거든. 그리고 걱정 마라. 앞으로 만날 진짜 염주는 나보다 훨씬 강하니까 이라고 했습니다. 아카는 호 그래? 그거 참 기대되는군. 그런 녀석이 있다면 부숴버릴 맛이 나겠어 라고 했고, 신주로는 그 소리에 더욱 크게 웃었습니다. 기대도 좋다. 그리고 안심이 되는군. 상현삼이 이 정도의 실력이라면 염주가 네 녀석들을 전부 죽여버릴 수 있을 테니 말이야 라고 했고, 아카야는 괜히 기분이 언짢아지며 허풍 떨지 말고 이제 그만 죽어라 라고 하면서 신주로에게 꽂힌 팔을 빼내며 돌아서 가버렸습니다.
신주로의 사망 소식은 귀살대에서는 엄청난 충격으로 다가왔고 쿄쥬로 역시 아버지의 죽음에 엄청난 분노가 들끓었죠. 특히나 은퇴하는 마지막 임무에서 사연과 만나 전사했으니 더더욱 마음이 편치가 않았습니다. 오바나이는 자신의 은인인 신주로의 죽음에 혈기 녀석들을 전부 다 내 손으로 죽여버리겠다고 다짐했고 미치리는 쿄쥬로의 옆에서 위로를 해줬죠. 그렇게 장례식이 끝나자 쿄쥬로는 신주로를 잃을 염주가 되었고 십이 개월의 혈기를 찾는 것도 더욱 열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한편 유시로는 십이 개월의 혈기를 찾기 위해 모습을 숨긴 채 정보를 얻는 역할을 했고 무한열차라는 곳에서 여러 하현의 기척을 느낄 수 있다고 했죠. 마침 그 열차를 조사하러 간 여러 명의 귀살대원도 행방불명이 되었다고 들었기에 쿄쥬로는 그 열차를 향해 갔고 오바나이와 탄지로도 쿄쥬로를 따라 나서게 되었습니다. 쿄쥬로는 열차에 타자마자 도시락을 집어먹으며 우마이로 외쳤고 오바나이는 지금 넌 여기서 밥이 넘어가느냐고 물었죠. 자신은 혈기가 나오는 곳에서는 그 어떤 것도 신용할 수 없다고 하며 물도 마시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탄지로는 극과 극의 성격을 가진 둘 사이에서 어쩔 줄 몰라 하며 당황하고 있었는데 곧이어 검표원이와 검표를 하려고 했죠. 그런데 그때 오바나이는 난 이런 것도 신용할 수 없어 라고 하며 검표를 거부했고 탄지로는 아, 검표를 안 하시면 이 열차에서 내려야 할 텐데 라고 하며 당황했습니다. 그때 쿄쥬로는 그 검표원에게서 느껴지는 감정들을 눈으로 보게 되었고 어떤 혈기술이 그 검표기구에 붙어있는 걸 눈치채며 그 손을 쳐버렸죠. 그러자 검표원은 어떻게 알았지? 라고 하며 도망갔고 오바나이는 뿌듯해하며 거봐, 그 무엇도 신용하지 않아야 한다고 라고 했습니다. 탄지로는 아, 그런 거였군요 라며 수긍했는데 그때 열차 앞칸에 숨어있던 하현이의 혈귀와 맨 뒷칸에 숨어있던 하현삼의 혈귀가 앞뒤로 나와 이들을 포위했죠. 쿄쥬로는 이대로 이곳에서 크게 싸움이 벌어지게 되면 열차 안에 있는 승객들이 죽을 수도 있었기에 빠르고 간결한 공격으로 저들의 목을 베어내야 한다고 했습니다. 오바나이는 그게 어디 쉽겠냐고 하며 승객들의 희생은 어쩔 수 없이 감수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냉철하게 말했죠. 그때 하현이 로쿠로가 쿄쥬로를 향해 혈기술을 날렸는데 그 순간 쿄쥬로가 해외호흡을 사용해 그 혈기술째로 베어버리며 앞으로 나아갔고 그대로 로쿠로의 목을 일격에 날려버렸습니다. 자신의 강함을 억누르려고 했지만 어설프게 싸웠다가는 소중한 생명들을 잃을 수도 있기에 어쩔 수가 없었죠. 그때 오바나이와 탄지로 역시 와쿠라바의 공격에서 승객들을 지켜내고 있었지만 와쿠라바는 그 점을 노려 일부러 승객들에게 공격을 날렸습니다. 그때 오바나이는 뱀의 호흡을 사용해 특이한 궤도로 그 공격들을 쳐냈고 탄지로가 쿄쥬로에게서 배운 해외호흡의 검술을 사용해 일격에 와쿠라바의 목을 날려버렸죠. 탄지로는 해외호흡을 사용하면 곧바로 체력이 다 빠져버린 상태가 되지만 그가 사용할 수 있는 최강의 기술이었기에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쿄쥬로는 그 하현들의 피를 유리병에 담았고 오바나이는 휴, 십이 개월의 혈귀가 두 마리나 있었다니 이제 다 끝난 건가? 라고 했는데 쿄쥬로는 아니, 아직 한 마리 더 남아있는 것 같군 이라고 했고 그 순간 객실의 내부에 꿈틀거리는 촉수들이 자라나기 시작하며 이 시나리오 삼 부가 끝이 나게 되죠. 요리이치의 능력을 가진 쿄쥬로지만 능력을 쉽사리 뽐낼 수 없다는 제약을 걸어 다른 캐릭터들과의 협동이 필요하도록 만들어 먼치킨이지만 보통의 액션 만화의 서사를 따르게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에 대한 감상평 많이 남겨주시고 다음 시나리오 사 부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은 이만 사요나라.
さようなら。